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라그나로크 제로의 장점은 일단 무엇보다 어, 제로인 상태에서 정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것 자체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확실한 차이점이 존재하지만 또 완전히 다른 라그나로크는 아닙니다. 현재 라그나로크에 가진 장점을 극대화하고 다양한 신규 콘텐츠까지 추가를 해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런칭 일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어, 이십 일부터 십일월 이십 일부터 테스트를 시작을 하고요. 십이월 육일 날 런칭을 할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오일 날 초기화를 한 후에 런칭을 하는 것이 저희의 일단 목표입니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유저 여러분들의 의견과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만약에 변동사항이 생기게 될 경우에는 보다 명확하게 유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라그나로크 제로의 앞으로의 개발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라그나로크의 개발 목표는 라그나로크는 하나의 가상 세계로 여러분들이 현실에서 즐기지 못하는 다양한 경험과 모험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라그나로크 온라인은 그런 새로운 모험들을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질문입니다. 라그나로크 제로에서는 각 직업군이 자신의 역할을 할 수가 있나요?
어, 일단 답변을 드리기 전에 저희 라그나로크 온라인 개발실에서 지스타를 맞이해서 오늘 하루랑 월요일까지, 월요일 오전까지 경험치 및 드랍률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경험치 이벤트는 이 개발 총괄님께서 육십 퍼센트 이벤트를 이제 시작해 주셨고요. 개발팀에서는 드랍률 백 퍼센트 증가 이벤트를 지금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단 라그나로크 제로에서는 기본적으로 여섯 직업군, 일 차 직업군이 먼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에서는 존재하지만 라그나로크 제로에는 존재하지 않는 아이템 옵션들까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이치피랑 에스피 흡수 옵션은 존재하지 않고요. 고정 캐스팅 절대값 수치 감소 옵션 또한 들어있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섀도우 아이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옵션들의 부재는 각 직업군의 이런 시너지 효과를 통해서 극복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리뉴얼 이후에 status 공식을 사용하나요?
어, 네네. 리뉴얼 이전의 공식은 기본적으로 한계성이 매우 뚜렷했습니다. 이게 status 하나하나당 매우 큰 효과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status 투자에 매우 조심스럽고 아이템 옵션 하나하나에 매우 좌지우지되는 효과들이 많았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장성을 고려해서 제작된 게 리뉴얼 이후의 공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을 포함해서 각 전 세계에 서비스하는 모든 라그나로크에서 이런 공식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제로 서버에서도 이제 다른 것과 동일하게 리뉴얼 이후에 status 공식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처럼 각종 유료 소비 아이템과 장비 아이템이 판매가 됩니까?
어, 일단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 판매되었던 이 기존 소비 아이템들에 대해서는 이제 판매가 되지 않는 것으로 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생명수나 뭐 기존 마나수, 방어 스크롤 등은 절대 판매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캐시, 기존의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 제공되었던 캐시 아이템 효과들을 가진 소비 아이템들이 게임에서도 그 게임 내에서 구할 수 있고, 또한 이제 젤스타를 소모해서 추가적으로 더 많은 양을 획득하거나 퀘스트를 통해서 더 많은 양을 획득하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라그나로크 제로는 초보자도 쉽게 게임에 정착해서 성장해 나갈 수가 있을까요?
어, 저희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부터 정말 많은 퀘스트들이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현재 초기 게임을 시작하면서부터 동선들이 많이 개선이 되어 있고, 이제 그 초기 동선에 이어서 각종 컨텐츠들을 이어주는 이런 메인 퀘스트들, 연결 퀘스트들이 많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네, 의상 장비 판매는 어떻게 될 예정인가요?
의상 장비 판매는 이제 의상 판매 상인이라는 엔피씨를 통해서 젤스타를 지불하여 랜덤하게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까지 준비된 게 한 삼백, 삼백여 가지의 투구 의상 아이템이 동일한 확률로 제공할, 제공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걸칠 것, 의상 걸칠 것 아이템의 경우에는 게임 내 아이템들을 통해서 조합하여 얻을 수 있도록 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라그나로크 제로만의 memorial dungeon이 따로 있을까요?
어, 현재 레벨 구간마다 새로운 memorial dungeon을 추가하고 있으며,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 즐기시던 던전들도 라그나로크 제로의 사양에 맞게 수정되어서 제공될 예정입니다.
네, 랜덤 옵션이 시간이 갈수록 플레이의 피로감을 조금 증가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옵션 변경이 가능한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까?
기본적으로 랜덤 옵션의 옵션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은 추가하지 않을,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라그나로크 랜덤 옵션, 온-, 온라인의 라-, 랜덤 옵션의 그런 비율이 이제 라그나로크 제로에서는 좀 더 비율이 커지게 되면서 그런 이제 라그나로크 랜덤 옵션, 그러니까 제로의 랜덤 옵션 습득 난이도가 매우 낮아지고요. 그런 낮아진 거에 따라서 이제 다양한 랜덤 옵션의 장비를 사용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라그나로크 제로에서는 보스 몬스터가 조금 더 보스 몬스터다워지나요?
어, 현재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도 이제 많은 유-, 이제 아이템들이나 스킬들로 인해서 많이 강해, 유저가 많이 강해진 케-, 케이스가 많은데요. 기본적으로 제로에서는 일 차 직업부터 시작을 하게 되니까 약간 현재의 보스가 매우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은 차츰차츰 업데이트 돼가면서 추가적으로 좀 더 강해질 예정이고요. 보스 몬스터의 경우에는 유저와 비례해서 몬-, 유저 그 캐릭터가 갖고 있는 성능이 이제 보스 몬스터를 초월하게 된다면 저희가 이미 준비해둔 새로운 보스 몬스터의 스킬들과 새로운 타입의 효과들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보스 전, 보스 몬스터에 대한 rebalancing을 예정해 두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라그나로크 제로 모두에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네, 육십 레벨 이후에 레벨업 확장은 얼마나 그리고 또 언제 진행이 될까요?
어, 현재까지 구십구 레벨까지 진행하는 걸로 일단 일, 다음 업데이트로 예정해 두고 있고요. 구십구 레벨로 확장하게 되면서 슈발츠 공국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컨텐, 이런 업데이트는 유저 여러분들의 컨텐츠 소모 속도에 따라서 좀 이게 시-, 기간이 유동적으로 좀 변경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로서는 전승 구십구 레벨까지 추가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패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는 이유 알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클라이언트에 라그나로크 제로의 데이터까지 추가로 이제 합산을 하고자 했었으나 기본적으로 이제 클라이언트의 용량 문제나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과 추가적으로 클라이언트의 구조에 대한 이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는 것을 시도하였습니다.
네, 세계관은 동일한가요?
어, 기본적으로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라그나로크 제로는 서로 완전히 다른 타이틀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스토리 세계관은 공유를 하게 됩니다.
네, 몬스터 및 드랍 아이템이 동일한지 궁금합니다.
몬스터에서 드랍되는 아이템은 이번 랜덤 옵션 추가에 의해서 좀 변경되는 부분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런 몬스터가 이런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았는데 제로에서는 드랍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라그나로크 제로 공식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라그나로크 제로의 통합 이벤트는 혹시 진행할 계획이 없으신지?
일단 게임 내에 이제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이번에 라그나로크 제로의 사양적인 부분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함께 모여서 하는 이벤트는 좀 불가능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각 버전에 맞는 최적화된 이벤트를 각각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패치 방향성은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같은지 궁금하고요. 스토리나 반복 퀘스트들에 대해서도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아, 이저, 이제 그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는 기존 낙원단의 효과가 좀 최소화되고요. 각 필드나 각 마을별로 퀘스트가 존재하고 그런 퀘스트들을 연결해주는 연결 퀘스트가 존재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런 던전은 왜 여기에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안내가 기본적으로 동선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기존 라그나로크의 패치 방향성과 조금 달라질 수 있, 있습니다.
네, 다중 클라이언트 실행이 가능할까요?
기본적으로 라그나로크 제로는 다중 클라이언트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네, 과금 구조가 궁금합니다.
어, 잠시만요. 캐시 샵에서 판매하는 물품은 월정액 프리미엄 서비스들과 젤스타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월정액 프리미엄 서비스로는 기존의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피씨방 정액제 서비스 비슷한 류의 프리미엄 서비스가 존재를 하게 되고요. 그런 이제 젤스타는 고성능 장비를 제작하거나 시간 단축을 하는 데 많이 사용이 되고 추가적으로 의상이나 이제 스페셜한 도구를 얻는 데 들어가는 재료로 사용되게 됩니다.
네, 다이나믹 필드가 뭔가요?
어, 다이나믹 필드는 기본적으로 특정 맵에 준비되어 있는 트리거들을 작동을 시키게 되면 그거에 따른 보스 몬스터나 특정 몬스터가 등장하게 되는, 되는 시스템인데요. 예를 들면 페이온 던전 오 층에 월야화는 두 시간마다 한 번씩 리젠이 되는데 이 특정 트리거들을 작동하게 되면은 페이온 던전 일 층에서도 월야화가 등장하도록 추가적인 트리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직업 간의 밸런스와 스킬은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조금 달라지는 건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라그나로크 온라인과 라그나로크 제로의 스킬의 사양이 다른 건 제일 먼저 스킬들의 후delay가 영 점 삼 초, 최대 영 점 삼 초로 제한됩니다. 글로벌 쿨 타임이 영 점 삼 초로 제한되고 나머지는 각기별로 스킬 쿨 타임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렇게 돼서 스킬, 다양한 스킬들을 좀 더 빠르게 신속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전체적인 플레이가 좀 다, 달라지는 방향성이 나오게 됩니다.
네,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행운의 알 아이템은 판매하지 않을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어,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행운의 알 아이템은 더 이상 판매하지 않을 예정이고 라그나로크 제로에선 판매하지 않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확률적으로 각종 소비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은 존재하지만 그곳에서는 이제 고성능의 장비나 섀도우 아이템은 절대 포함되지 않고요.
그런 이제 확률성으로 뽑는 소비 아이템들은 뭐 예를 들면 이제 헬스장 이용권이나 이런 옷 염색이나 이런 염색이용 쿠폰들, 이런 다양한 꾸미기용 치장성 아이템들이 좀 나오게 하-, 나올 거고, 기본적으로 이제 새로운, 아니, 기존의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도 있지만 제로에서도 새로운 소비 아이템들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랜덤 옵션을 적용한 장비 아이템 파밍 시스템이 추가되었다고 하는데 기존 라그나로크 온라인에 적용되었던 일에서 삼십 레벨대 랜덤 옵션 수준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그나로크 제로에 적용되는 랜덤 옵션은 전투의 난이도나 보스 몬스터 또는 퀘스트의 난이도 등에 따라서 다양한 조건이 있는데요. 그런 조건에 따라서 이제 랜덤 옵션의 종류와 개수가 정해지고 랜덤 옵션의 폭도 달라집니다.
네, 최초 오비티 당시의 라그나로크 온라인처럼 낮은 레벨과 장비로는 현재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의 타격감과 속도감을 살리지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결하실 계획이신가요?
일단 초반에는 육십 레벨까지만 제공되기 때문에 약간 이게 기존의 빠른 공, 공격 속도와 이런 크리티컬, 뭐 빠른 타격감 등을 느끼기엔 조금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빠른 시일 내에 구십구 레벨까지 확장을 할 것이고, 그 전까지에도 랜드, 가-, 다양한 랜덤 옵션 등을 통해서 최대한 빠른 공격 속도를 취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question이네요. 황금 도둑벌레 같은 보스카드의 옵션 조정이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라그나로크 제로에서는 일부 보스 카드의 효능이 변경될 예정인데요. 일부 지나친 효율성을 가진 카드나 혹은 또 낮, 너무 낮은 효율성을 가진 보스 카드들의 옵션에 대해서는 장착 부위 변경이나 옵션 변경 등을 통해서 옵션이 변경될 예정이 있습니다.
아, 네. 십오 년간 개발된 컨텐츠가 공개되었기 때문인지 유저분들의 질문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그만큼 저희 라그나로크 제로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유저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일 유저 테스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때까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라그나로크 제로 개발자 성기철님, 한민호님께도 감사드리면서 이상으로 라그나로크 제로 런칭 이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유저 여러분 그 큐 앤 에이까지 많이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러블레양을 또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라그나로크 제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현재 시간, 현재 시간부터 러블레양이 낙원단 일 층에 소환될 예정이고요.
감사합니다.
러블레양은 오늘 내일 이 시간까지 유지될 예정이니까 오늘 하루 동안 특별히 모신 게스트 잘 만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 년 칠월 이십구일 라그나로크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남겨온 놀라운 기록들. 항상 이 중심에 있었던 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동안 들려주신 의견들과 애정어린 관심 하나하나가 지금의 라그나로크가 있을 수 있게 만드는 든든한 힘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라그나로크가 여러분의 힘이 되겠습니다. 십오 주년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치지 않고 달리겠습니다. 새로운 모험의 시작. 그 이름 라그나로크 제로입니다.